아, 이렇게 나오겠다, 그치?
응. 일곱 시에 만나 약속 장소 하기 전 다리 뜨기 전에 아니 이렇게 먹어야지.
네.
아 근데 나 저 짐에 붙였다.
뭐를? 아, 돈도?
어.
대단하군. 어쩔 수 없지.
응.
백 달러짜리 받긴 했어?
있을 거야 아마.
너 이백을, 이백을 받고 백을 나눴다고 해줘, 제발.
사진 찍었거든? 그랬으면 좋겠다 나도.
그러니까.
어, 이 백 달러는 보이지도 않게 찍었네.
권정이 백짜리가 없잖아요, 선생님. 내가 말, 말해주지 않았냐? 백 달러로 바꿨다고?
뭐? <laughs> 흘려들었어.
진짜 대충 바꾼 거지. 야, 흘려듣지 말아야 될 거 흘려들으면 어떡해.
<laughs>
네, 맞아요. 백 달러로 주세요. 아, 맛있을 것 같아. 맛있어? 응. 맛있어 보여.
메뉴가 너무 괜찮아.
우리가 배가 고파.
나 멕시코 가고 싶어.
뭐? 나?
이쯤에서 하자, 이쯤.
나, 나 안 나오지?
응, 이쯤에서 해야 돼.
아, 그 공항 시작은 앞에서밖에 안 쓰니까.
좋은데? 됐어, 됐어. 한번 쳐, 한번 쳐.
만져.
한번 쳐. 수고했다.
다 나왔어요. 아, 너무 힘들었다.
고되다. 나 진짜 엉덩이 네모내진 것 같아.
근데 진짜 너무 힘들었어. 아니, 그래서 그 방송으로 곧 내린다 할 때 너무 행복했어.
진짜로. 아니, 한 시간은 더 갈 줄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내린다니까.
그러니까. 어어어.
신나다. 아, 가고 삼 일 정도 더 있다가 가?
난 일주일치.
오케이, 오케이. 까만.
까만. 아니, 침대가 짱 크네.
침대 진짜 크다.
좋다.
야, 더블이랑 싱글이야.
그러니까. 여기 테라스도 있어. 여기서 망고 사가지고 먹으면 되겠다. <gasps> 오!
헐. 헐, 멋져.
야.
야, 너무 멋있다.
구, 구수다. 아니, 여기 수영장 괜찮네. 그 우리 수영장 때문에 온 거잖아.
수영장 너무 멋있어.
저 설마 헬스야?
어.
<laughs> 저거 헬스 맞아?
<laughs> 어, 수영장. 오, 욕조도 있음.
오. 아. 이렇게 나눠져 있구나, 아예.
응. 샴푸하고 린스가 있는, 샴푸하고 body wash만 있다. 내가 그럴 줄 알고 린스 이만한 거 갖고 왔지.
야, 여기 샤워기 두 개. 어, 같이 씻어도 되네.
오, 개쩐다.
좋다. 수영하고 같이 찍어도 되겠다.
딱 좋은데?
그치? 그래도 해 없으니까 이만, 이만이지. 해 있으면 이제 곤란하다 이거지. 맞잖아요.
눈앞에서 이렇게 봤지.
으아.
이십사 시라면서요.
구라쳤어.
아, 나 설레. 맛있을 것 같아.
야, 맛없으면 혼나야지.
그러니까.
리뷰로 남겨놔야 되는 걸까?
말해? 아, 아니 뭐 우리가 먹어보 어차피 뭐 우리가 먹어봐야 아는 거지.
맞아.
야하.
야,
약간 뭐 크림 소스 같지 않아? 아 뜨거워.
마늘버터.
아 뜨거워.
괜찮은데?
응.
그렇게 혹평을 할 것까진 아니었던 것 같은데?
맛있어?
미친놈이야.
미친놈이야?
응.
그럼 나 이것부터 먹어야겠다.
미친놈이야.
미친놈이야? 음. 야, 너무 맛있다.
미친놈 아니야? 개맛있는데?
음.
완전 맥주인데? 나 찍어 먹으라고요?
음.
Thank you. 새우 너무 맛있는데?
음. 아니 오징어 너무 맛있다.
야, 빵 너무 따끈해.
반미 새우와 그리 이 새우와 그렸어.
아, 어떡해.
삼 초 됐어.
<laughs>
아 근데 이게 spicy가 좀 아쉽네.
김치찌개 같은 건가?
와, 국 같은데?
돼지고기 들어있는 김치찌개 아니야?
어, 김치찌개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라이스. 볶음밥?
어, 이건 또 뭐지?
카레, 카레.
어, 치킨 커리.
치킨 카레.
어, 다양한데?
꽤 많이 준다 보네. 이건 뭐야? 이건, 뭐- 이건, 이건 여기 나라 음식인가 봐. 왜냐면 영어가 안 써있네.
조금 가져가서 먹어봐야겠다. 아, 빵 구워 먹으라고?
아,
네. 또 막 찍나? 너 어떻게 먹을지 몰라가지고.
음, 음.
맛있다?
라임 해놓으니까 맛있다. 괜찮은데? 아니, 괜찮은데? 좀 생각, 생각, 뭐냐. 기대 안 했는데.
응. 되게 괜찮다, 여기. 정체가 뭐야?
김치찌개인데, 베트남식 김치찌개 맛.
<laughs> 흉내냈어?
아니, 망고 말랑말랑해서 맛있어 보이는데?
응, 맛있게 생겼다.
음, 그렇긴 한데 무슨 향이지 이게?
맛있어?
애플망고 향인가? 무슨하지? 맛있어.
너무 좋아.
오.
진짜 예쁘다.
어, 아니 근데 진짜 여기가 예쁘긴 하다. 너무너무 들어가고 싶어. 십, 십오 분 언제 되니?
오십 네. 삼백오십이만.
응.
에, 이, 삼.
따로따로구나.
에, 백십오.
응.
아우.
어, 예.
끝, 끝.
끝. 백, two hundred. 아.
네, good nè.
오케이, 오케이.
이게 좋은 거죠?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육십, 칠십, 이만.
오케이, thank you. 우와.
대박. 야, 어떻게 지나가냐?
진짜 벌써 힘든데? 진짜 좁다. 지나갈 수가 없네.
야, 대박이다.
진짜 길이 진짜 좁다. 근데 예쁠 것 같아.
예쁘다.
오, 그 예쁘다. 너 화이트로 해라.
나 요거, 나 요렇게 할까?
너도 약간 화이트 네이비로 해라.
이 색깔로 할까?
오, 오, 이렇게 해라.
이렇게, 이렇게.
Yes.
Cool.
넉넉하게.
넉넉하게.
<laughs>
Thank you. 어, 세 시 반까지 오래.
어.
오케이.
Three half come here.
Thank you.
예. 어, 우리 그, 그 돈 막 다 줘볼 뻔했네. 우리 전재산 다 줄 뻔했어, 생각해보니까.
아니, 삼백삼십만 동인 줄 알았어.
아니, 여기 너무 혼란스러워.
오천 원이면 그렇게 싼 느낌은 아니지만.
야, 거기 들어갔다 나왔다고 얼굴이 어 melting이야, melting.
다 녹았어? 진짜 melting이야.
<laughs> 야, 이것도 돌아갔어.
녹초. 녹초야, 녹초.
<laughs>
진짜 시원해.
시원해.
맛있다.
음.
맛있는데?
맛있어. 약간 바삭하게 씹히는데?
응.
크런치 같아.
응.
음. 아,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망고만 사면 이제 여기는 이제 안 오고 싶어. 찍는다.
눈에 총기가 사라졌어.
가서 충전하고 나오는 거야.
대박이다.
이게 야, 사람 진짜 많다 여기도.
야, 근데 모래사장 못 들어갈 것 같은데?
모래 들어가기 싫은데?
나도.
구름이 너무 예쁩니다.
버스가 딱 가렸어요. Shoes. Yeah, they're outside. Side? Outside? 아, 예.
아,
Yeah.
Some signature is full body, focus more head, neck and shoulder.
거든?
This price two people.
two people?
In two people.
아, two people에 저 괜찮은데?
아, 괜찮은데?
응.
Two ninety.
응.
나인틴.
Ah, okay.
너 좋아할 맛. 너 오미자 같으면서도, 그지?
음, 음, 음.
<laughs> 그러게.
여기 괜찮으면 좋겠다. 가깝잖아.
마사지도 잘 해주셨으면 좋겠다.
어.
제발.
제발. 누구 하나만 잘하면 안 돼. 둘 다 잘해야 돼.
제발.
저 리본이 너무 웃기다.
내 꼬라지도 한번 찍어.
어, 아, 너 괜찮아.
그래?
어, 약간 그 웨이브한 것 같았어.
겁나 진해.
엄청 진해.
물 타야 돼. 자리 있는 건가?
모르겠네. 야, 씨. 왜? 맛있어?
미친놈이야.
미친놈이야?
어.
미친놈인데 발음도 미친놈이야. <laughs> 음! 고수향 대박이다.
진짜 맛있다.
맛있다. 야,
야, 뜨거울까봐 식혀주네.
제가 방향에 보러 갈 때 냅다 먹어야 돼.
어.
맛있다? 맛있다. 고기도 부드러워. 근데 바람은 너무 세. 네.
<laughs> 그거 제 박대기 기자. <laughs> 베트남에 나와 있는 박대기자.
빡세. 나 박수야.
이제 우리의 문제가 시작됐지. 뭘 달라고 할 것인가.
뭘 먹을 것인가?
응. 두 번! Special bread 두 번으로 먹으라고 그랬었잖아. 그 아줌마, 그거 리뷰에. 머리 먹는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어떡해. 위치어 품. 내가 잘못했어.
<laughs> 집이다, 집! 이게 한, 오!
소포장이 돼 있네?
어, 하나씩 딱 포장이 돼 있네. 나는 이 김과자가 너무 좋아요.
기대하고 고대하던 반미입니다.
반미.
근데 야채가 한 개도 없어서 조금 고수도 들어있고 이럴 줄 알았는데.
음, 음. 그러게, 뭐가 없네?
아무것도 없어.
음, 달달해.
응?
음, 이거 맛있다. 어제 먹은 것보다 이게 훨씬 더 맛있다. 가끔 그거하고 그런가 봐. 음, 요리가 제일 맛있네. 근데 진짜 뭐가 없네.
응, 뭐가 없어.
상추도 없고 뭐 너무.
아니, 야채가 한 개도 없어.
우연 가서 다른 반미 먹어보자.
응, 응.
음, 이건 내가, 내가 좋아하는 반미 맛이 아니야. 빵도 이렇게 바삭바삭해야 되는.
음. 야, 이거 짱 맛있다.
그치?
응.
먹었, 여태 먹었던 김 과자 중에 이거가 제일 맛있어.
음.
맛있다. 익혀주시.
원숭이 아니야?
나는 택시에서 누워본 거 처음이야.
아, 웃기지 마. 이렇게까지 시간 아꼈어야 돼, 우리. 어, 학생 시간 있어?
몰라. 아, <laughs> 야, 들었어.
아꼈어. 머리끈 어디다 놨어?
그럼 이제 호이안으로 가봅시다. 근데 여기 옆에 봐봐, 바다야. 자기야.
여기? 아니, 젠장.
어.
그냥.
그랬다. 우리가 만나.
The bus stop.
응.
From here, An Bang Beach, four kilometer.
어. 뷰가 너무 예쁘잖아요.
자기야, 이거 신어.
욕조가 이렇게 오픈 욕조야?
여보. 어머.
아, 여기는 색깔 예쁘네. 케키. 아, Good. 아, 근데 엄청 깔끔하다. 근데 그냥, 그냥, 그냥 리조트네.
야, 근데 숙소 짱 좋은데?
야, 두 개야. 각자 하나씩임.
헐.
화장실.
자기야, 샤워부스 한 개 다 조금 아쉽다.
아, 그건 좀 아쉽다. 두 개면 좋은데. 아, 야, 근데 뭐 욕조에서 씻으면 되잖아. 야, 홀, 홀랭 필터. 샤워기 놔두고. 샤워기 헤드 안 가져옴, 저기서.
필터는 챙겼어?
아니, 필터는 안 챙겼지.
너 필터 챙겼어. 이렇게 종, 그거 저 비닐팩에.
생각해보니까 나 안 가져왔어. 거기 샤워기 헤드 그냥 두고, 두고 왔어.
버리고 온 거야?
그래, 어쩐지 뭐가, 뭐가 이상하더라. <laughs> 여기도 삼 인실이네.
야, 우리 이번에 괜찮다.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어머, 그래, 삼, 삼 인실로, 어머, 이거 welcome fruits도 있고 좋네.
냉장고는?
냉장고? 냉장고 여기 것 같, 이거일 것 같아.
여건가? 어?
어? 아니요.
제가 부순 걸 편집해주세요.
카트.
야,
현? 여기 냉동실도 있네.
졸라 시원해. 괜찮아. 그러니까 이거는 공짜, 공짜 음료가 아니라는 얘기지?
좋다, 좋다. 그거 들어가는 거 다. 얘, 얘가, 얘가 풀이, 얘가 풀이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페디 받으러 가는 거야? 신나.
맨, 맨 발가락이 이제. 내가 원하는 코발트 블루가 없어.
근데 예, 예쁜, 어, 내가 원하는 예쁜 파, 초록도 없어. 아, 나는 무슨 색으로 하지? 나는
아, 좀 쨍한 파랑 하고 싶은데. 완전 쨍한 파랑.
하늘색?
어떠세요? 샵에서 처음 받아보신.
다리 저려요.
어. 어, 너 따져? 이렇게 찍은 사진이지. 이거 예쁘다.
어, 예쁘네. 난 여거.
어, 이거 미키인가 봐.
난 도라에몽.
난 이거. Yes, thank you, thank you. Next.
엔조이 여긴데? 저기요?
아, 여긴가 봐. 아, 여기 맛있, 맛있다 그랬으니까 들어가 보겠어.
아, 걔 흐리게 나와. 초점이 하나도 안 맞아. 맛 조금 더 매콤해도 좋겠다.
응. 맛있다. 음.
맛있어.
땅콩이 아, 너무 맛있어.
라임 있나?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야, 볶음면, 볶음면.
미친놈이야?
응.
아, 나 빨리 이거 라임이랑 바꿔 싶어.
야, 빨리.
한 입에 다 넣어야 돼?
응.
이렇게 큰데?
들어가. 나 들어갔잖아. 나 이거 돌도 말아서 그냥, 그냥 데워 먹는 거야.
그렇게 어떻게 썼지?
그래서 passion fruit 막 주스 이런 것도 이렇게 까만 씨 같은 게 있는구나. 아, 처음 먹어봤어. 우와, 맛있다.
뜨거워.
어, 이거 발에 물에 들어가 있으니까 예쁜데? <laughs> 아, 아예 인생 네컷 그거여서 들어온 거니까.
이게 인생 네컷 부스가 한국에서 왔을 거 아니야. 왜? 꺼진 거야? 맛이 없어? 먹어볼래?
베리.
베리베리 맛이 없어? 먹어봐. 뭐 코코넛 우유를 너무 많이 넣었나 보다. 안 먹겠어?
먹어야지, 어떡해. 어쩌겠어. 제발.
오, 좀 나아.
다행이다.
확실히.
맞았어?
응, 확실히, 확실히 나.
응.
그지, 확실히 낫지?
응. 응. 채소 더 들어가가지고 술맛도 연해졌대.
응.
괜찮다. 어, 에어컨 틀어주시는데?
그냥 이렇게, 어, 그냥 택시 타, 어, 여, 어, 그러니까.
이렇게 잡아서 타는 건 처음이다, 그지?
호객행위 당해서 타는 건 처음이네?
어. 호구당했을.
미래는 오천 원인데 뭐.
그니까.
십칠 분에 오천 원이면
그래.
괜찮은 것 같아. 그래도 우리가 오늘 올 건 다 왔네?
그러니까.
호, 그, 뭐, 거기도 가고.
응.
헤헤.
괜히 들어가도 되는 건가? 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뭐, 뭐야?
너무 맛있는데?
그 집 맛있다 그랬었는데. 그러니까.
고수 달라고 하면 줄 것 같은데? 물어볼까? 아, 고수 좀 넣는 게 낫지 않겠어?
응, 넣자.
안 보나? 손 들고 있으면 안 보나? 안 오네.
그! 식은 거 아니야?
그치? 우리 준. 음, 기름맛.
땅콩.
음.
거기 삐그덕거린다 응.
이 정도?
와, 고수 냄새 대박.
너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확실도 않아?
하고 하니까 우리 뭐 사고 다시 그 스팟으로 오래.
아, 그래?
어. 그래도 오늘 잘 놀았어.
응.
꽤나 여기저기 다 갔어. 난 맛있다 보여.
이거 진짜 맛있네.
진짜?
한 장 찍어서 되는 거 같잖아.
약간 좀 쓰러질 것 같지 않아? 응? 쓰러질 것 같지 않아?
여기?
어.
야, 마르는데?
야, 복도부터 와르르 같아.
정겨워.
괜찮아, 야, 우리 여기서 뭐 자는 거 아니니까.
맞아. 괜찮은데?
그래?
응.
어, 꽤나 넓은데?
괜찮아, 괜찮아.
에어컨.
에어컨 틀어, 에어컨. 약간 냄새가 약간 자기야 그 한방 사우나 냄새 같지 않아?
어. 우리 할머니 집에 옛날에 할머니 집에 있던 거.
괜춘.
근데 정말 덥다.
아, 여기를 또 오다니.
어, 맞습니다.
어마어마하군. 가보자구.
어.
크록스 큰 손. 네.
근데 지비츠가 마음에 안 들어. 오늘은 얇다.
얘들은 여기.
진짜 너무 맛있게 나온다.
야, 설마.
에이. 우리 밥 먹으러 간다고 챙기라고 했잖아. 너 안 되면 모바일, 모바일로 해.
<laughs> 없.
인형 갖고 왔어?
어, 안 가져.
포카도?
이거 챙겨야지 해놓고 나가, 나가자 해가지고 그냥 왔어. 아씨. 되었어요? 어, 좋아, 좋아.
됐어?
난 그냥 먹겠습니다. 맛있어.
밤새워.
간이 없어. 바삭바삭하다. 맛있어.
맛있어?
응. 먹어볼게.
미친놈이야.
냄누이. 그냥 먹어볼까? 약간
돼지고기 아니야?
너비아니 맛이야.
음.
봐봐. 약간 오뎅 같은데 약간 너비아니 같지 않아? 원래 그 라이스 페이퍼랑 있어.
음.
근데 이게 면보다는 먹기 더 편할 것 같다.
음.
약간 싸먹는 느낌이랄까? 있는 게? 괜찮.
그래서 밑으로 슉 내려와서 이걸로. 딱 맛있음.
야, 이걸로, 이걸로, 이걸로 찍어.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지금 여기 이대로 다 쓸어가고 싶으시죠?
<laughs> 내가 지금 캐리어가 조그마해서 못 가져가는데 나 지금 열두 개짜리 가겠어. 너무 좋아. 되면 좋겠다. 어, 잡는 부위에 종아리 남네.
죄송하지만 한 시간 케어만 가능하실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아, 네, 괜찮아요.
네네.
저희 여기 정강이라고 써도 되나요?
어, 정강이?
네,
여기?
아, 그 여기를 다 빨갛게 올라와가지고
받았는데 아파가지고.
아, 그러셨구나.
여기만 빼고 받고 싶은데 될까요?
어, 그렇게 하셔도 돼요. 두 분 다 그러세요?
네.
어떻게 두 분 다, 둘 다 그러지?
<laughs> 같은데 갔는데.
같이 가서 그래서.
어, 어, 그래요. 알겠어요.
네. 서비스? 반미는 뭐야?
이건 뭐예요?
비타민이 샌드위치입니다.
어, 이거를
네, 주는 거예요.
이걸 주신다고요? 반미를 준다는데? 아, 고맙습니다.
네, 체크하면 물에 준비드릴게요.
나오네. 어. 왜? 체크하면 준비해준다는데요? 찍었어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이 집은 스파도 잘하고 와. 아니 마사지도 잘하고 와. 깜짝
반미도 주고 물도 좀.
어, 계란이 진짜 맛있네. 음, 맛있죠.
음.
딱 십삼 킬로그램밖에 안 나.
아슬아슬했다 진짜.
너무 힘- 아까 나 십구 킬로그램 나와가지고 나 깜짝 놀랐잖아.
나도 크꾸 해볼까?
내가 내가 그거 생각해보는 게 까만 신짜오도 우리가 그냥 부르고 싶은 대로 억양 불렀잖아.
크꾸? 응. 응. 응.
그 억양이 맞을까?
응?
왜냐면 일본어도 억양이 있잖아.
그 팝하고 한번 쳐봐.
아까 쳐봐.
응.
왜냐면 까문 신짜오 이랬는데 어, 어, 어.
뭐 우리끼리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부르긴 했지.
신짜오, 신짜오, 어, 차오,
이거 약간 중국 성조야? 그래, 신짜오 맨날 이랬잖아.
신짜오, 신짜오, 신짜오 이렇게
<laughs> 다른 말이었을까 그러면? 성조 올리면 다른 말 되는 거 아니야?
모르겠다. 어, 까몬,
까몬.
까몬, 까몬, 까몬.
우리 항상 까만 까만 어, 지 멋대로
진짜 부르고 싶은 대로 하겠다. 얘를 옮기고
였죠?
어 이쯤 꽂아. 너무 그런가?
아주 중구난방하고 괜찮네.
<laughs> 보여드려.
<laughs>
너 열심히 한 육 분 동안 지금 만든 어 여기 육 분이나 찍혔어.
육 분이나 했다고?
너 육 분 동안 했어요.
세상에.
열심히 이제 뭐라 그러냐? 크꾸.
어, 크꾸.
크꾸.
크꾸했어. 세상에. 진짜 무서워.
이게 우리 거야?
진짜. 우와.
<laughs> 어.
근데 진짜 무서워.
아.
삭제해주면 안 되겠어?
삭제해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무섭잖아.
오케이, 오케이.
약간 강령술 당한 것 같은 느낌이야.
가자, 우리 다낭 안녕.
재밌었다.
진짜 좋았다.
응. 우리 항상 이렇게 마지막은 초췌한 모습으로 끝나.
원래 그런 맛이야.